안녕하세요. 제 장난치지 말아요 게임 이 편이 시작되었습니다. 자, 근데 아까 제가 또 이거 금메달을 또 점수로 보기 그래서 무료 충전소에서 클래시 오브 탱크라는 게임을 다운로드하고, 원래라면 금메달이 여덟 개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몇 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금메달이 안 들어와 있습니다. 제가 스토어에 장난치지 말아요 게임 댓글에 올려봤더니 아무도 대답해주는 사람은 없고 뭐 이렇게 됐네요. 자, 일단은 바로 수업을 시작해보죠. 어? 지금 보니까 초고수 모드는 점수가 다섯 배로 느네요. 일단 지금 하고 싶어도 못하니까 일반 모드로 해야죠. 아까 제가 이 편을 찍기 전에 서른 판 정도 더 연습하고 왔는데도 왔는데 제 실력이 얼마나 늘었을지 한번 보죠. 제가 혼자 연습할 때도 삼백 점이 제 최고 점수였거든요. 아무래도 제가 맨 처음 일 편 찍기 전, 일 편 찍기 전에 한번 해봤던 오백 점은 제 실력이 아니라 운이었던 것 같아요. 이 게임은 선생님이랑 아이들 같은 거 바꾸는 거 없나? 무기도 막 바꾸고 이러면 좋은데, 음악도 막 넣을 수 있고 그러면 좋은데, 그러면 더 재밌게, 재밌지 않을까요? 음, 아이들이 놀 때 포즈도 조금 바꿔보고 그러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뭐 이 정도로 만족해야죠. 자, 제가 방금 말, 말을 하고 했어도 말을, 아, 제가 말을 하고 했어도 그렇지만 제 최고 점수는 지금 점수 이백구십 점이죠. 아까 최고 점수가 삼백육십 점, 그게 제 진짜 최고 점수예요. 자, 그래서 오늘 목표는 사백 점으로 가죠. 사백 점 딱 될 때까지 이걸 하고, 사백 점 돼서도 금메달이 안 모이면 그대로 끝내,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전에 금메달이 모이면 아이템 한 번씩 소개해주죠. 잠시만.
자, 일단 어 지금 투명망토 한 개를 살 수 있네요. 투명망토 팔도 비빔면. 이거는 아 팔도 비빔면은 지금 은색 메달이 없어서 못하겠네요. 금색 메달은 나중에 생길 거지만. 자, 약봉지. 은색 메달 살 수는 없네요. 금색 메달로. 다른 게임은 전부 다 살 수 있던데 안 되나 보네요. 하루에 한 번 받. 아까 받았죠, 제가. 은색 메달이랑 금색 메달. 자, 일반 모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투명망토는 좌측 하단에 있는데 이걸 클릭하면 일정 시간 동안 무적이 됩니다. 투명해져서 선생님이 안 보이는 거겠죠? 선생님은 안 보인다고 애들이 사라진 줄 아나? 그리고 이렇게 다시 생겨났으면 깜짝, 보통 선생님들은 깜짝 놀라야 되는 거 아닌가? 자, 일단 지금 백팔십 점대 돌파. 어, 게, 어, 게이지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아, 투명망토 아이템까지 썼는데 너무하네요. 자, 이백칠 점. 사백 점은 무리고 삼백 점 가죠. 삼백 점. 전 빨리 포기하는 스타일입니다. 자, 이번 판 초집중. 말 한마디도 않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삼백 점 돌파, 사백 점 갑시다. 어, 사백 점 집중하고 하는 사백 점은 껌이네. 아, 사백 점 돌파했고요. 자, 이 기세로 오백 점, 오백 점. 일단 목표는 했으니까 달성했. 제가 집중하면 합니다. 이렇게 집중을 푸니까 이게 바로 아웃되지만 집중하면 천 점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음, 아마도 갈 수 있겠죠. 일단 사백삼십 점을 가서 획득 메달, 동메달 세 개를 획득했고요. 자, 동메달이 다섯 개네. 근데 동메달로 할 수 있는 게 없어. 동메달로 뭘 할 수 있는 거죠?
투명망토는 은메달, 금메달, 은메달, 금메달. 메달을 정리하면 뭐가 되나? 아, 메달 정리하면 동메달 다섯 개당 은메달 한 개로 바뀌는가 보네요. 야, 진짜 이렇게 팁도 많이 주는데 구독은 해야지. 자, 일단 근데 아직도 금메달이 안 모이네요. 날 사기 먹은 건가? 잘 보세요. 여러분, 여기서 깔아도 메달이 안 들어오나요? 아니면 내가 바로 깔고 삭제해서 그런가? 이상하네. 자, 정말로 이상하네. 아, 그러고 보니까 도움말. 어? 야, 여기 다 나오고 있네요. 아. 동메달 다섯 개는 은메달 한 개, 은메달 다섯 개는 금메달 한 개. 나의 정보에서 메달 정리를 누르면 자동으로 메달이 정리됩니다. 점수, 점수는 초고수, 초고수 단계에서 삼백 점, 삼백 점 이상 가면 세 개, 동메달 세 개를 줍니다. 근데 이 삼백 점은 우리 일반 모드에서 칠백 점 이상이나 칠백 점 같네요. 자, 자, 보시다시피 초고수 모드에서 오백 점을 달성하면 은메달 한 개, 칠백 점, 칠백 점을 달성하면 은메달 세 개, 구백 점을 달성하면 금메달 한 개, 천이백 점을 달성하면 금메달 세 개를 줍니다. 근데 지금 이 숫자 옆에 가로 쳐지, 가로 안에 있는 숫자가 보이시죠? 일반 모드에서는 이게 현실입니다. 일단 도움말은 다 본 것 같고, 이제 월드 랭킹을 보죠. 닉네임? 내 닉네임이 뭐지? 자, 닉네임 뭘로 할까요? 킹, 킹, 왕, 짱, 킹왕짱승. 아, 또 안 쳐지네. 붙여서 해야지. 승, 킹왕짱, 도토, 킹왕짱 도토. 하지 말자 그냥. 아니다, 하자 하자 하자. 킹 왕짱 도토. 네, 월드랭, 월드랭킹의 점수가 등록되었습니다. 현재 점수 오백십삼 점. 사진을 등록할까요? 자, 이제 마지막, 자, 잠깐만. 아유, 아, 아직도 안 들어왔네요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일반 모드를 한 번 더 하고 음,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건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세요. 정말 초집중! 근데 교실 옆에 왜 참치인가 이거? 참치는 아니고 크기가 작은 거 먹어서 물고기가 있네요. 왜 있을까? 자, 일단 이걸로 장난치지 말아요. Play Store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이 게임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눌러주세요.